전 김자경 오페라단 단장인 심현식이라고 합니다. 감회가 새롭고 가슴이 벅찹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에 창단된 김자경 오페라단, 벌써 사십 년이 지났군요. 창시자인 김자경 스승님이 바로 제 어머니입니다. 저는 미술가인 아버지 심영구와 어머니 김자경의 셋째 아들로 태어났고 어머니에게 혹독하게 음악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인 김자경은 소녀의 감성이셨죠. 십 년 전인 천구백구십구 년 팔십이 세의 나이로 돌아가시기 전까지 십 대 소녀의 감성을 잃지 않으며 사셨습니다. 이제부터 어머니의 발자취를 찾아가려 합니다. 어머니의 부친인 외할아버지께서는 목사님이셨고 외동딸로 태어난 어머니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관심을 가지셨습니다. 결국 천구백삼십오 년 이화여전 음악과에 입학하셨고 이화여전에서 피아노를 전공하면서 당시 이화여전 교수였던 최선혁 교수님으로부터 성악을 배우게 된 것입니다.
자경아.
아, 네, 교수님.
자경아. 자경이는 기존 음악과 오페라의 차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음, 아직 제가 어려서 잘 모르겠지만 이 오페라는 음악적인 요소는 물론 대사를 포함한 연극적 문학적 요소, 그리고 무대 의상 등의 미술적 요소까지 다양하게 갖춘 대규모 종합 예술입니다. 어, 그리고 예술성과 오락성까지 겸비한 관객 친화적인 장르라고 생각합니다.
와우! <laughs> 아주 잘 분석하고 이해하고 있구나. 거기에다 덧붙이자면 오페라는 레시타티브, 아리아, 중창 등으로 구성되어 있지?
또 대규모의 웅장함까지도 갖춘 게 오페라죠. 시, 음악, 미술, 연극 등 다양한 종합 예술들이 갖춰진 종합 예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 <laughs> 거기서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정가극은 본격적인 오페라로 영웅적, 비극적이고 희가극은 쾌활하고 익살스러우며 희극적인 내용을 삽입하고 중간에 대화를 삽입함으로써 관객들에게 전달력까지 선보이는 아주 위대한 장르란다.
음, 아쉬운 게 그거예요, 교수님.
응?
어떤?
우리나라엔 국립오페라단은 있는데 이 주제나 형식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민간 오페라단은 없다는 거죠.
그렇지. 민간 오페라단.
저는 이탈리아라는 나라를 늘 동경하고 있어요. 오페라의 시조이자 사백 년이 넘는 전통을 가지고 있죠.
맞다. <laughs> 오페라의 기원은 피렌체의 바르디 백작의 저택에 있던 카메라타라는 단체에서 그리스 비극을 재현하기 위해 만든 오페라 다프네다. <laughs> 그게 천오백구십팔 년의 일이지.
교수님, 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해낼 수 있어요.
그래. 그럼 난 자경이의 오페라단 기대할게. 너의 신념과 확고한 의지를 난 안다. 그리고 믿는다. <laughs> 대한민국 최초의 민간 오페라단을 만들 우리 김자경.
그리고 어머니는 아버지이신 심영구와 만나 결혼을 하게 됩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는 용인군 백암면 용천리에서 태어나셨고 경성 제이 고등보통학교에서 미술을 접하시게 됩니다. 이후 도쿄에 유학하여 도쿄 미술학교에서 유화를 전공하셨죠. 도쿄 미술학교에 재학 중이던 천구백삼십육 년 조선미술전람회에 노어부를 출품하여 특선에 입상하면서 화단에 등단하셨고, 향토적 소재를 황갈색조로 다룬 심영구의 인물화 풍경화는 붓질과 색면의 처리 기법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용인이 고향이신 아버지와 황해도 개성이 고향이신 어머니의 운명적 만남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일 년에 결혼을 하시게 됩니다.
심 선생님,
안녕하시오. 예, 예. 음, 그동안 뭐 잘 지내셨소?
헌데 동경엔 어쩐 일로 오셨어요?
아, 그게 아니요, 뭐 또,
그냥 오셨어요?
예, 그냥 뭐 볼 일이 있어서.
그 볼일이 뭘까요?
그게 말이요. 그, 아유, 이거 참 그 말하기가 난감해서요. 아유, 참.
제가 동경에 있는 건 어떻게 하셨죠?
아, 그냥 레코드 취입한다고 들었어. 아유, 이거 참. 아.
그럼 저 때문에 오셨네요.
아니 뭐 그렇다 보기 그렇다 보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아유, 거참 난감 말하기가 난감해가지고 이게 참.
이 꽃다발 심 선생님이 가져오셨나요?
아유, 어디 뭐 꽃다발이 있어? 아유,
아, 그럼 심 선생님이 가져오신 게 아닌가 보군요. 그럼 당장 갖다 버려야죠.
아이, 내 거 왔어. 내가 가지고 온 거요. 아니, 내, 아유, 이게 참. 자, 받으시오.
레코드 취입을 축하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일게요.
아니, 그러지 마시오. 그게 아니오.
그게 아니라면?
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 아이고, 안 되는 줄 아는데. 이게 안 보면 미칠 것 같고. 아이고, 내가 열한 살이라 말한데 이게, 이게 못 보면 죽을 것 같고. 내가 초혼도 아닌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 가슴이 이게 심장이 불타오르고 이 말도 안 되는 이 상황을 이기적인 나를 어찌한단 말이오 이걸. 아이고, 참.
심 선생님이 이렇게 귀여우신 분인 줄 처음 알았네요. 저보다 열한 살이나 많고 초혼도 아니신데
미안하오. 내가 주책이요, 주책.
시월에 독창 있는 거 아시죠?
예, 알자마다요.
와주실 거죠? 저보다 열한 살 많고 초혼도 아니신 거 다 버리시고요.
예. 아, 저 하지만 그보다
걱정 마세요. 부모님 포함해서 인척들 모두 반대가 심하실 거예요. 하지만 그 모든 거 제가 다 이겨낼게요.
감사하오. 아니, 저, 아, 저 그리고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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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합니다. 어휴,
오래 넘기지 마세요.
예?
결혼식.
예! <laughs>
이렇게 두 분은 주위의 반대를 이겨내고 동반자가 됩니다. 훗날 어머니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애정어린 눈빛으로 오랫동안 맴도신 것을, 아버지가 동경에 오셔서 프로포즈를 할 거라는 걸 예측하셨던 것은 이미 어머니도 마음속에 염두하고 계셨던 것이었죠. 그렇게 백년 해로를 맺으신 어머니는 천구백사십오 년 이화여전에서 교편을 잡으셨고 천구백오십 년 미국 줄리어드 음대에서 졸업하고 한국인 최초 뉴욕 카네기홀에서 독창회를 가지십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아버지의 고향이자 어머니의 시댁인 용인군 백암면 용천리에 대한 애정이 각별하셨습니다.
이 새소리, 바람소리, 언덕의 나무들. 정말 너무 그리웠어요.
이곳이 바로 용인군 백암면 용천리, 나의 고향, 아니 우리의 고향이요.
당신과 함께 미국 생활도 만족하지만 그래도 나의 나라, 특히 이곳에 대한 향수가 그리워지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나의 고향을 사랑하는 당신, 나의 고향 사랑은 그만큼 우리의 언약인 사랑과 믿음이 잘 지켜지고 있다는 의미이고, 또한 이곳은 정서적으로 우리의 예술혼에 많은 영감을 주는 곳. 나 역시 용인군 백암면 용천이 그립고 그리웠어.
당신은 뉴욕 아델피아 대학에서 회화과 교수로, 나는 독창회로 바쁜 생활을 보내지만 그래도 난 미국 생활을 정리하고 이곳 한국에서 한국 최초 민간 오페라단을 창립하고 싶어요.
그것이 영원한 당신의 꿈과 소망이 아니었소. 뭐 당신의 뜻이 그러다면은 그리 해야겠지요. <laughs>
미국에서 명성이 높은 교수인데 나 때문에 미안해요.
미국에서도 오페라단, 고향에 잠시 와서도 오페라단. 아니, 당신의 그런 확고한 신념을 누가 꺾겠소?
이해해 주시고 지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그럼 당신은...
난 광복 후에 이화여대 미술학과를 설립하고 뭐 초대 교수와 뭐 예술학과장도 역임했소. 뭐 내 자리 하나 없겠소. 내 신경 쓰지 말고 당신의 미래를 환하게 개척하시오.
한국 최초 민간 오페라단과 은퇴 후 당신과 영원히 머물 이곳과 함께 나 김자경 앞으로 나아가렵니다.
그래요. 꼭 그렇게 하세요.
이렇게 어머니와 아버지는 천구백오십팔 년에 귀국을 하시고 아버지께서는 이화여대 미술대학의 교수로 복직하고 동대학 박물관장도 겸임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이화여대 김활란 총장과 함께하게 되는데요. 김활란 총장의 애정어린 권유로 이화여대 음악대학 교수로 임명됩니다. 그리고는 많은 성악가 제자들을 키워내며 후학 양성에 박차를 가하고 김자경 오페라단 창단에 열정을 다합니다.
김자경 교수, 잘 돼가?
아, 총장님의 응원 덕분에 잘 추진하고 있지만 민간 오페라단 창단 참 고난의 길이네요.
이 김활란이가 말이야, 사람들의 미래를 내다보는 게 취미거든. 헌데 그런 김활란이가 우리 김자경 교수를 이 이화여대에 간곡히 모시고 왔다.
총장님의 은혜 잊지 않고 있습니다.
벌써 십 년 됐나?
총장님 처음 배웠을 때 말입니까?
한국인 최초로 카네기홀에서 공연을 한다 하여 아주 난리가 났었잖아. 헌데 당사자인 김 교수는 떨지도 않고 아주 차분하더라고. 그때 느꼈지, 그 담대함과 위대함을.
과분한 말씀이십니다.
난 천구백삼십일 년 미국에서 박사학위를 받았어. 이화여자 전문학교 교사로서 학감과 부교장을 지냈고, 재직할 당시엔 잠깐 교장 대리도 맡았지.
그런 총장님 덕분에 제가 이 학교에 있게 된 거죠. 늘 감사드립니다.
그 당시엔 농촌 교육을 통한 문맹 퇴치와 계몽 활동에 주력했지. 수많은 문맹인들이 글을 깨우쳐야 한다고 생각했어. 그래야 자기 표현을 하고 그래야 사람답게 살 수 있다고 생각했으니까.
그런 총장님의 행보는 이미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게 벌써 삼십 년 전 일이네. 내 청춘과 그 열정이 막 불타올랐을 때 말이야. <laughs>
<laughs> 아직도 열정이 넘치십니다.
아휴, 내가 우리 김 교수를 이 이화여대에 왜 모셨을까?
늘 감사드립니다.
삼십 년 전엔 문맹 퇴치였다면 정년을 앞둔 지금 생각해보니 이젠 문화예술이 펼쳐져야 할 때가 온 거야. 그래서 내가 우리 김 교수를 극진히 모셔온 거고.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총장님의 뜻 말입니다.
응원한다. 그리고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이야기해. 힘이 되어줄게. 앞으로 창단될 우리 김자경 오페라단 응원, 응원, 응원! <laughs>
이렇게 어머니는 김활란 총장을 만나 민간 오페라단 창단에 박차를 가하십니다. 그러던 중 천구백육십이 년 아버지가 사고로 돌아가시게 됩니다. 최고의 후원자이자 동반자였던 아버지의 죽음으로 어머니께선 커다란 충격을 받으시고 오페라단 창단의 길은 어둠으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러나 험한 가시밭길에서도 어머니의 오페라단에 대한 사랑과 의지는 그 누구에게도 꺾이지 않았습니다.
자, 교수님,
김 교수, 적당히 합시다. 적당히. 우리나라의 민간 오페라단은 무슨 시기상조입니다. 그리고 그걸 만든들 어떻게 운영을 할 거요?
창단하고 운영은 제가 잘 해갈 겁니다. 그러니 좀 도와주십시오.
아니, 오페라단이 무슨 동네 개 이름도 아니고 너무 헛꿈꾸는 것 아니요?
동네 모임이었다면, 창단이 쉽게 이루어지는 것이었다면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염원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래, 창단에 들어갈 예산은 있는 거요?
우선 저에게 백만 원의 자금이 있고 또 창단 소식을 알리면 여러 지인들이 후원이나 협찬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 교수님,
헛된 꿈 꾸지 마시고 그 돈으로 편히 여행이나 다니세요. 민간 오페라단은 무슨?
무슨 말씀을 그리 하세요?
아니, 김 교수는 도대체 그 힘든 걸 왜 하려는 거요?
우리나라 음악 발전과 후학 양성을 위해서입니다.
어, 후학양성. 이것 봐요, 김자경 교수. 그래요, 김 교수 말대로 그렇게 희생을 해서 후학을 양성한다 칩시다. 그런다고 학생들이 고마워할 것 같아요?
진심 어린 스승의 마음으로 성심을 다하여 아이들을 양성한다면 그 아이들도 이 가슴으로 받아들이겠죠.
김자경 오페라단을 창단하면 그 소문에 어? 학원 저 학생들이 가득할 거라 착각하는 것 아니요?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그 어린 학생들 무모한 여교수를 <clears throat> 애처롭게 바라보진 않을까 해서 하는 말이요.
그건 교수님 생각 아니신가요?
진심으로 충고하는데 그 학생들 키워봤자 발등만 찍혀요.
어이가 없네요.
뭐요?
발등 찍힐 게 무서우신데 여기서 교수는 왜 하세요?
야, 김자경! 너 위아래도 없어? 어디서 그런 막말을.
막말은 교수님이 하셨죠. 그리고 말 내리지 마세요.
김자경 교수님! 내 말 똑똑히 들으세요. 그렇게 되면요, 김 교수님이 키워낸 제자들이 말이죠, 온 무대를 장악하게 됩니다. 그러면요, 우리 같은 사람들 더 이상 설 자리가 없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교수님,
이제 좀 이해가 가시나?
그게 교육자가 할 말입니까?
아, 진짜 말귀 못 알아듣네.
저는 말입니다. 제자들 키워서 고맙다는 소리 들으려고 열심히 교육하는 거 아닙니다. 제자들이 무럭무럭 자라서 제 발등 찍히게 하는 게 교육 목표라고요.
김자경 교수!
교수님은 교수님이 가진 것 절반만 가리키세요. 그렇게 해서 이 온 세상 무대 다 독점하시고 저는 열정으로 후학들 양성해서 이 세상의 무대 전부 다 내어주랍니다. 아시겠어요?
아, 참. 어이구.
저런 것도 교수라고.
어머니는 드디어 천구백육십팔 년 한국 최초의 민간 오페라단인 김자경 오페라단을 창단해 한국 오페라사의 한 획을 그리셨습니다. 또한 수많은 후진을 육성, 배출한 교육자로 한국 오페라계의 산 증인이라는 평가를 받으셨고, 뉴욕 카네기홀에서의 독창회, 국내에서의 수십 회의 독창회, 육백여 회 소극장 공연, 동남아시아를 비롯한 해외 순회 연주 등을 통해 한국 오페라계의 발전은 물론 한국 문화예술 수준을 해외에 알리는 데도 주도적 역할을 하셨습니다. 저는 현재 김자경 오페라단의 단장으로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정신을 이어받아 계속 정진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숭고한 어머니의 음악에 대한 열정을 이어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